여러분 안녕하세요. 동구뷰어 이혜주입니다. 드디어 손꼽아 기다리던 방학이 시작됐습니다. 그런데 이 대구 동구 청년들은 이 신나는 여름방학에 놀기만 하지 않고 자기 개발에 몰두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이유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함께 가보실게요. 날씨가 더운 게 아니라요. 이 청년들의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는 것 같은데요. 그 열기 속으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동구 청년센터 the꿈의 본부장을 맡고 있는 황성택입니다.
네, 제가 아까 와보니까 청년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여기 어떤 곳이길래 이렇게 청년분들이 참 많을까요?
네, 동구 청년센터 the꿈은 청년들의 꿈을 더해주는 성장 허브 기능을 하고 있고요. 지역 청년들의 청년 커뮤니티 활성화, 취업 역량 강화, 청년들의 사회 참여 강화 등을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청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이렇게 많으니까 청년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럼 여기서 운영하는 프로그램이 또 다른 게 있을까요?
네, 뭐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청년들의 소통 창구가 되어줄 네트워크, 청년들의 역량 강화를 위한 청년 아카데미, 청년들의 사회활동 지원을 위한 청년 활동 지원, 구직 당념 청년들의 구직 의욕 고취와 자신감 강화를 위한 맞춤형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도 대구 청년으로서 여기 꼭 참여하고 싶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꼭 강조하는 프로그램이 있다면 하나만 부탁드립니다.
아, 지금 청년들이 취업을 많이 좀 고민을 하고 계시기 때문에 청년 도전 프로그램에 어, 참여하셔가지고 모두가 이제 취업을 하실 수 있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요즘 취업하기 너무 힘든데 이런 취업 프로그램 있는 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취업 프로그램이 어떤 건지 좀 자세하게 부탁드립니다.
청년들이 이제 일정에 맞춰서 어, 단기, 중기, 장기로 이렇게 운영이 됩니다. 기간별로 본인들의 취업에 필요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참여하실 수 있고 본인들한테 맞는 프로그램들을 외부 프로그램 참여함으로써 어, 취업 의욕도 높일 수 있고 그네들의 이제 취업 역량도 강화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 대일로 이렇게 지원해준다고 하니까 그 취업의 열기를 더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프로그램 말고도 또 지원해주는 게 있으실까요?
네, 청년들이 편하게 이제 모임과 커뮤니티를 활동할 수 있는 커뮤니티실 운영도 있고요. 영상과 시제품 촬영을 할 수 있는 청년 창작실과 팝업스토어, 전시회 등을 다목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the꿈상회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는 청년센터 홈페이지를 통해서 예약하시고 자유롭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본부장님도 사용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 저는 직접 사용한 적 없고 참여하시는 학생들하고 그리고 이제 청년들하고 뭐 전시회라든지 이런 거를 같이 경험해 본 적은 있습니다.
그게 어떤 거였을까요?
아, 지금 일 층에 저희 the꿈 상회라고 있는데요. 청년이 본인의 이제 작품들을 전시를 하고 그 전시회를 보고, 어, 청년들하고 이제 얘기도 많이 하고 그래서 참 좋은 공간으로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어, 언젠가 전시회가 열린다면 저도 직접 가보고 싶습니다.
네, 꼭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방금 말씀하시길 동구에 있는 청년분들과 많이 소통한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그 중에서 기억에 남는 청년분 있으실까요?
단기 과정 수료하시고, 어, 창업을 준비하는 청년분이 계셨는데요. 그분 같은 경우는 좀 목표도 뚜렷하시고, 어, 저희 프로그램 참여하셔가지고 용기도 많이 얻으셔가지고 아마 지금, 어, 창업 준비를 아주 잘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창업에서 대박 나서 여기 다시 청년센터 the꿈의 선생님으로 멘토링으로 온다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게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단순한 취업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청년들을 진정으로 위하는 청년센터 더 꿈이었습니다. 지금 옆에서 원데이 클래스가 열린다고 해서 함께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실까요?
가보시죠.
네. 네, 여러분 지금 안에서 원데이 클래스가 열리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떤 체험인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그럼 저만 믿고 따라와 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지금 모기벌레 퇴치제 잘 하고 계신가요? 어떻게 재밌으신가요?
어, 너무 재밌고 그 향기가 너무 좋아서 아마 모기보다는 제가 <laughs> 뭔가 향기가 좋아서 많이 뿌릴 것 같아요. 네.
여기 얼마나 자주 오세요?
동구청년센터가 한 달에 한 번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될 수 있으면은 좋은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가지고 참여하러 오는 편입니다. 네.
보통 이렇게 방학하면 저 같은 경우는 여행 계획 짜고 놀기 바쁠 것 같거든요. 근데 어떻게 여기 공부하러 또 체험하러 나오셨는지 너무 궁금합니다.
여기 오면은 저희 비슷한 나이대 청년들 네트워킹 하면서 서로 고민이나 이런 것도 나눌 수 있고 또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 참여해가지고 이거를 들고 여행을 가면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어, 너무 좋네요.
네.
동구 청년센터에 바라는 점 있다면 말씀 부탁드릴게요.
시설도 너무 좋고 그리고 접근성도 너무 좋아가지고 앞으로 어, 많은 청년들이 방문할 수 있게 더 다양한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취업뿐만 아니라 자기 개발까지 할 수 있는 곳이라서 정말 더 의미 있고 또 한 번 더 오고 싶은 곳이라고 생각 들었습니다. 네, 여러분도 청년센터 the꿈에 오셔서 다양한 체험 많이 경험해 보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동구청년센터 the꿈에서 운영하는 프로그램도 체험하고 참여 학생들과 많은 이야기도 나눠봤습니다. 취업에 필요한 모든 정보와 지원 프로그램, 청년 커뮤니티 활동부터 재미있는 원데이 클래스까지 청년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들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우리 이번 여름휴가에는 나의 적성을 파악하고 꿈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시간 어떠세요? 네, 그럼 지금까지 동구비어 이혜주였습니다. 여러분 안녕!